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임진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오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반한살 운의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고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 문서를 취득하고 문서를 부업을 시작해도 좋습니다. 형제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형제자매 간 협조가 잘 되는 운입니다. 학문과 예술의 소질이 있어 학자가 되거나 예술가가 될 수 있고 부친의 도움으로 재물을 모으는 운입니다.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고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술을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 술수로 이름을 날리고 여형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이 발전하고 가세를 넓히고 예술 방면으로 성공합니다. 오락 잡기를 하다가 공부에 열중하고 사업가는 배신으로 어려운데 유산을 받고 모친의 도움이나 은인의 도움으로 재기하고 문서 업무가 모두 바르게 되고 윗사람의 사랑을 받는 운입니다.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재물운이 좋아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하며 편인으로 지연됐던 사업이 발전하고 사기나 배신으로 어려웠던 사업을 성공하고 아버지의 도움으로 투기제에 성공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반한살 운의 사업을 확장하거나 창업을 하지 말고 지, 지망이 되므로 앞날이 불투명하여 걱정할 수 있고 성취를 약화시키, 약화시키므로 협조를 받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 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수가 있고 이성간의 불화로 이별할 수 있습니다. 식중독이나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될 수 있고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도난에 누명을 쓸 수 있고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하거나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지거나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 수표로 파산을 겪거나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하거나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아내와 직장생활을 극하고 돌발사고나 사기로 건강을 잃고 상처할 수 있고 계가 깨져 재정 파탄을 겪을 수 있고 여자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하거나 돌발사고로 손해를 보고 이복 형제 자매로 인하여 재산 분쟁이나 불의의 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고 의지가 박약하고 결단력이 부족한 운입니다. 금전운은 좋으나 불안함을 느낌으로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로 실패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반안살 운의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